어, 저 이제 일하니까 커피 한 잔 사 먹었어요. 근데 하이디로, 하이디라오 좀 이따 다섯 시에 면접이 있어서 그냥 경험 삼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영어를 아예 못해서 좀 외워서 가려고요. 물 맛있어? 응. 맛있어? 응. 브리타를 샀습니다. 수돗물에서 냄새 너무 심해가지고 브리타 샀어요.
What about this job appeals to you?
음, I,
Take your time. Just think about what excites you about this job and how it fits with your goals. Whenever you're ready, you can share that with me.
I want the high,
Whenever you're ready, no rush at all.
I want 뭐요?
Take your time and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응?
Yes. Hello, my name is Sumin Kim. Uh, I can working holiday visa in Toronto. I from in.
이제 집 가려고. 영어 못한다고 안 된대요. 하, 어, 아니면 바베큐 이런 데 가서 일하라고 구글맵까지 찾아가지고 거기에 resume 돌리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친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다.
없어? 소고프 막 이런 거 있던데.
마라샹궈 맛있겠다.
이거는 제가 직접 고른 골라골라 마라샹궈고요.
떨어지는 거. 장갑 껴도 되냐?
뭐라고 왔었더라? 성찬이 또 왔어. 오월 오일이면 오늘 쉬려나? 이렇게 왔어.
쉬겠냐? 성찬이도 참.
어, 끝났어요. 여기가 한국인지 캐나다인지 몰랐는데 밖에 나오니까 캐나다네요. 와, 진짜 힘들다. 일하고 왔더니 친구들이 마사지 해줘요. <laughs> 아, 너무 친절하다 진짜. 고마워 얘들아. 눈, 눈물 난다 진짜. 삼십 분이나 초과를 했어. 말이 됩니까? 아, 씨. 대마 냄새다. 예, 극혐. 아, 하루에 이십만 원 번다 생각하고 하고 있어요. 그래, 이십만 원 번 거야. 그래도 직장이랑 집이랑 걸어서 갈 수 있어요. 다행이에요. 전철 타고 출퇴근했으면 못 다녔을 것 같아요. 멍들었어. 어제 무릎 꿇고 우거지 뜯었더니. 아우 씨. 어우, 가기 싫어.
먹을래?
우와, 맛있겠다.
나는 라멘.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 이거.
우와, 나는, 난 이거.
일본식, 아, 유니클로 일본 거라서 일본식인가 보다.
어, 라멘.
그런가 보다. 뭐야?
귀엽지?
귀여워. 귀엽다. 야, 돈 벌면 사.
얼마야?
어? 별로 안 비싼데?
얼만데?
백삼십 불.
어? 되게.
괜찮지?
응. 귀여워. 언니예요.
콜라겐이 어떻게 생겼지?
건강해지려고 약 샀어요.
어? 나 하나가 더 어디 갔지? 아, 여기.
돈 뽑았어요. 수수료 없어. 근데 내가 saving을 눌러서.
어, 귀여운데?
우와? 미친.
어, 귀엽다.
야, 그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응.
다음 일기장은 얘로 해야겠다.
어, 그거 귀엽다.
다음에도 있겠지?
응.
돌아다.
볶음탕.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예, 드디어 쉬는 날. 그래서 친구들이랑 놀러 가려고요. 오싱턴 갈 거예요. 거기가 핫플이라고 하네요. 오싱턴. 걸어서 사십 분이어서 걷는 건 좋아하는 친구가 걸어가재요. <laughs> 그래서 지금 사십 분 걸어가려고요. 근데 버스비가 비싸긴 해요. 삼천 원이니까. 공원 있어요. 너무 좋아요. 커요, 커. 지나가다가 아무 카페 왔어요. 아, 힘들어. 어, 존맛탱.
난 섞어야겠다.
아, 맛있다.
근데 날씨가 좋아가지고.
미친.
I'm just sharing my table. Because there's not a lot of tables here, so we have to share. You wanna have some more of your pizza? Oh, can you do one more for mommy? One, just one more? Did mommy finish her pizza?
맛있어?
Or are you gonna come back for more?
먹을게요.
Okay, you come back for more, okay.
음, 음,
많이 가져온 줄 알았는데 거의 일 인당 하나네.
음,
음, 야미. 음.
너무 귀엽다.
맛있다.
페퍼로니 드셔보실 분?
음.
음.
맛있어?
음.
이거 봐. 귀여워.
이게 mushroom? 마르게리타?
응.
Mushroom, 페퍼로니, 마르게리타.
응. 응.
하나 뭐였지?
치즈.
치즈.
치즈 맛있어.
음, 음, 치즈네.
바삭하다.
그니까.
음.
공원 있길래 공원에서 먹고.
콘이 많은 것 같아.
응, 퍽퍽해 보여.
느낌 좋은데?
응. 좋아. 시켰어요. 바나나 푸딩 맛이 품절이래요.
그래도 우리 처음으로 이렇게 나가놀았는데 날씨 좋아서 너무 다행이다.
응.
우리의
맛있겠다. 기대가 돼.
우리의 나들이를
뭐였어? 약간 설탕 코팅된 맛이랑 초콜릿 했어요. 맛있다. 벌써 열여덟 시. 헤이즐넛은 맛이 없어요. 먹지 마세요. 친구들은 또 사십 분 걸어간대요. 소화할 겸. 근데 저는 사십 분 절대로 못 걷겠어서 버스 탔어요. 반대로 탔어요. 여기 어디냐? 처음 보는 동네다.
그거 티엔티마트 사지 않았나?
I get the feel disorder, disorder, distorted. 맛있겠다. 까불, 까불 샀어요. 카페 왔어요. 뭔가 이렇게 지하, 지하 감성.
들이 가져온 김밥이랑 초밥, 라면. 아우, 맛있겠다. 이 쿠키랑 아우, 당 떨어져.
포크인데 음. 포크 왕창 넣어왔어. 포크, 치킨 포크. 야, 이게 다 salmon임.
와, 미친.
더 부어 먹. 응.
얼른 먹어야지.
포케 소스 한 숟갈씩 넣을까?
이거 한 오늘은 휴무예요. 아, 팀호튼 가서 커피 좀 사려고요. 오늘 무슨 어학원 박람회 그런 거 있다 그래서 가보려고요. 가서 영어 공부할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배터리가 없네.
바로 세 달에 사백?
응.
거기다 등록금 독일 받았어.
근데 더 싸다는데?
음.
응? 정아한테 전화 왔었네.
아, 나도 아까 그거 가면 너 전화.
회색깔?
근데 팔만 구천 원이다.
근데 이것도 귀엽다, 작은 거.
음.
근데 진짜 귀엽긴 하다.
응. 근데 캐나다인데 캐나다를 팔아야지.
아, 귀여워.
Candle이에요. 너무 귀엽죠? 귀여워. 집에 왔습니다. 아까 그 후드 집업 샀어요. 이게 엑스에스 사이즈. 엄청 크게 나왔나봐요. 원래 칠십구 불인데 육십삼 불에 샀어요. 세일해서. 귀엽지요. 마음에 들어. 한번 연두색? 연두색도 한번 입어보고 싶었는데 연두색은 없더라고. 씻고 영어 공부 좀 하고 자야 되겠습니다.